혼나느라고.
분위기가 각도 못 맞춰.
진짜?
나이스.
그래서 엄청 주의 깊게 들었어. 근데 하빈이가 지금 하온이가 없어. 나이스라고 하는 거야.
아,
근데
나이스.
근데 내가 영상을 보고 그 타이밍은 내가 봤을 때도 나이스 같거든.
우회 할 수 있어.
지가 근데 나이스라고 하니까 근데 이거 끝바람이 씨 같은데 내가 이거 야, 나이스는 아니지 않냐?
나이시?
그래서 본인이 또 나이스라고 했다고 하니까 내가 뭐라고 하기가 좀 그런 거예요.
나이시?
본인이 날리면이라고 했다고 그러고 날리면인 거 남들은 바이든으로 들었고.
그러면 갑자기 아이씨 같은데? <laughs> 아, 저는 날리면은 그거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 들어서.
본인이 왜 혼났는지를 몰라 하니까 혼난 이유는 알려줘야 되더라고요.
아, 오! 2학년이면 해도 나는 뭐 상관없는데 아니라니까 생각이.
이건 뭐
그래, 그래도 돼, 괜찮아, 우리는. 그렇지.
그러니까 저는 혼내는 거는 좋은데 왜 혼났는지 나오는 공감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그 있잖아요. 진짜 상황에서 혼나는 거예요.
그런 아.
감정이 폭발해서 혼내는 거랑 애들도 아니고. 오, nice!
뭐야? 걸렸다. Cutback, cutback.
Cutback! 아, 센스.
좋았어. 와.
센스.
아웃사이드 뭐야?
아, 뭐야,
호바슈.
역시 아빠가 있어야 잘하는군.
아, 이거 센스 있었어요, 진짜. 와.
아니 근데 그거는 패스를 해야지 거기서 뭘 하고 있어.
Cutback 사이즈 cutback이긴 했는데.
아, 아깝다.
그치, 결과가 좋아서 다행.
뭐야, 왜 하고 놓고 다시 들어갔어.
서우 바로 뺐어?
오.
어, 좋아.
그렇지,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붙어, 붙어, 바싸.
붙어야 돼, 은규야, 붙어야 돼.
그죠?
2학년 아니야.
어디? 성우가, 아니, 야, 하준아, 멍 때리지 마. 움직여야지, 공에 따라서.
애들은 그냥 그 정도대로 하는 거야.
이게 애들이 너무 잘하는
정신이랑 아빠는 관계.
2학년도 아니야.
그러니까요.
2학년이면 되게 잘하는 거야. 몸도 굉장히 피지컬도 굉장히 좋은 거야.
아까 2학년이라고 물어보니까 2학년.
아니 2학년이래.
아까 물어봤어.
2학년이래?
화장실 오더라고요. 너는 축구 이렇게 잘해? 무슨 놈아? 이러는데 약간 너무 거리고
애들 챙겨주라는 게 있나?
옳지.
가운데 안재현 가운데로 가래.
아, 윤우 나이스.
어, 나이스.
아,
그래, 그래.
됐다.
자신감 있다.
잘한다, 잘한다.
친구가 공부를 안 하면서 웃긴가 봐요. 좀 더 만들기에서 그만해.
2학년인데?
그러니까. 친구인데 그만하고 뭐 아까 어떤 축구 선수 하다 보니까
재윤이 무릎 아픈 거 같은데?
내가 부딪혔어.
마음이
처음에 일단 미팅하는 게 궁금하면 크다 얘기하니까 제가 좀 커요. 보니까 크더라고요.
오, 뭐야, 뭐야, 뭐야.
다 부서요. 애들보다는.
안 돼!
날려 몸.
그렇지.
그렇지.
오, 나이스.
어, 현우, 와.
현우는 저렇게 쓰러지면 안 되는 거였는데. <laughs> 저쪽이 답이었잖아. 어쨌든 나이스.
하순아,
막았어, 막았어.
어쨌든 나이스.
적극적으로 붙어줘야 돼.
아니, 2학년이지. 2학년이 아니, 수현이들이 축구를 잘하기는 해.
키가 큰 애들은 있는데 걔는 키도 큰데 몸 놀림이 너무 좋아.
맞아요. 체격이 있어.
그래서 지금 2학년이 맞아?
용희재 같은 애들도 작잖아요.
어, 그렇지.
근데 나이가 한참 더 많으니까 못 놀리면 틀리거든요.
맞아.
나이스.
그런 못 놀리는 피해가
간다, 간다.
달려.
아니, 이게 우리가
붙어 붙어 바짝 붙어.
하면은
그렇지. Good.
Nice.
그렇지. 좋다, 서율이.
나이스.
좋아.
Nice.
그래, 끝까지.
때려.
오케이.
아, 때려!
때려.
가준이. 아유, 아깝다.
어, 그렇지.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까비.
나이스.
나이스. 뻥, 뻥, 뻥.
슈팅 주지 마, 슈팅 주지 마, 슈팅 주지 마.
성우는 언제쯤 안 넘어질까? 아, 근데 애를 왜 밀고 있어?
수비를 많이 보긴 하는데 하준이가 수비를 많이 안 봐갖고 위치를 잘 못 잡는 거야.
아, 수비 안 받았고.
그러니까 여기서 놀아도 내가 이렇게 공에 따라서 같이 좀 움직여줘야 되는데 난 여기 지키라고 했으니까 여기
아니,
수호신도 아니고 여기.
근데 애들 아직 좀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밖에 나가서 가르쳐야 돼.
이게 어려서 그런 건데, 그런 게 어려서 그런 건데, 얘네들 보면, 재훈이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보고,
아, 걔도 그런 친구들 있고 보면은
얘네들이 전체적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럼 이게 나이 차이거든요.
나 수비라고 해갖고 그냥, 아, 그러려니 하고 있더니, 2학년이 수비네.
확실하게 이제 재훈이나 그거에서 좀 눈이 그 얘네들은 약간 그렇게 한갑 애들을 자주 하거든요.
응.
그래서 그런 거 우리가 그 수비만 이거 이번 대회에서 지면 안 된다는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드는 것 같기도 하고.
가다 보면
오, 나이스, 윤우.
와, 진짜 윤우 너무 잘하네.
난 전체적으로
그렇지, 하준아, 그렇게 볼 쪽으로 당겨.
아이고!
오케이.
잘했다.
그런
센터를 올라가 내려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직접적인 이렇게 넓은 데서 하면 너가 여기 있으면 안 되고 일로 와니까 이대로 해줘야 되는데 애들이 딱 머리에 들어오는데
아, 재윤이.
그 머리 넓은 보니까
평소 주장 사이즈보다 더 크니까 체력성도 큰 것 같아요.
어, 살렸어, 살렸어.
지쳤어.
나이스, 아주. 나이스!
그렇지, 뚫리면 안 돼.
에헤이!
서울 애들 좋네요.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그렇지.
앞에, 앞에 있다.
아주 나이스.
어, 밀었다. 오케이.
서야, 서야. 라인 타야지.
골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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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대로.
이렇게 신나게.
서열 골대로.
어, 좋다.
붙어.
그렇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뒤에 있었다.
좋다.
뒤에 있었다. 어, 그렇지.
그렇지, 좋다.
오케이, 나이스.
어, 패스! 와!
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아,
오! 어, 플레이 뭐야, 얘들.
어, 좋았어.
와우.
오, 뭔가 이번에 약간 패스 플레이 좋았는데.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돌려, 돌려.
예.
아, 이번에 좋았는데.
어.
아깝다.
뭔가 뭐. 아, 힘들어, 힘들어, 애들이.
힘들지.
예.
그러니까 얼굴 시뻘개져가지고.
어, 너무 많이 뛰어.
또, 무서워야 끝까지 막
오케이, 나이스.
서율이! 서율이 가!
여기 좋아.
너무 좋다, 서율!
어, 상욱이, 상욱이!
어, 좋아!
상욱이!
까비!
Nice, nice, nice. Nice.
아, 잘했는데, 서율이.
윤우 살릴 수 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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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
붙어.
나이스, 윤우.
오케이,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피니시. 다시. 하준아, 좀 더 당겨. 등, 등, 등.
같이 해줘야지, 아준아, 같이 해줘야지.
어, 윤우 좋아. 와우.
오, 나이스.
나이스. 괜찮대요, 재윤이?
서우야, 느려.
준비해.
엉이 좀 이상.
어, 성우 나왔다. 와.
2대2 해야 되는데.
아준아, 사람 봐, 사람.
나이스, 준수.
나이스, 준수.
1대1. 1대1?
1대1 1대.
핸드 넣었어?
네, 앞에 넣었어요.
아까 후반에 먹었어.
후반에. 멋있, 잘 넣었어요, 쟤네가. 근데 사실. 잘 찼어. 아, 성우. 오케이. 오, 상우, 와우.
성우가 좋아, 그래. 서울이 오늘 요즘 아니, 약간 서울이도 압박 같은 게 좀 있어. 악바리가 좀 있는 것 같아. 근데 각성을 시켜주면 악바리가 확 올라와. <laughs> 서울이가.
좀 빠졌다가 이제 또 한 번 딱 가고.
오늘 서울이 좋네. 또 멍 때린다, 또 멍 때린다.
막았어, 막았어. 그렇지.
아, 위험해.
오.
아니야, 준아 들어가.
뭐야, 뭐야, 뭐야.
하준이 들어가. 하준이 들어가. 하준이 들어가. 이처럼. 이처럼. 바로. 아이고, 야, 큰일 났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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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천천히. 줘.
계속 붙어!
붙어, 붙어!
오케이, 앞에. 여기 있네. 바로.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앞에.
와, 얘네 왜 이렇게 잘해?
준이 있잖아.
우와, 오.
바로 바로. 와, 잘한다.
와, 나이스.
줘.
패스가 너무 좋았다.
그렇지.
바짝.
서야! 뒤로 돌아! 서야 달려줘야지!
뒤에 줘.
어우, 왜 이렇게 뛰어?
벌려.
약간 응.
키가 있긴 있고.
개인이 좋았어.
아,
상대가 아니라
단순 애들이 키가 큰 게 문제가 아니라
움직임이 다.
와, 와, 뭐야.
와, 왔다. 오우.
똑같이?
와.
왜 왼발로 차?
잘 쳤는데? 잘 쳐.
잡았다, 서우 잡았다. 나갔어? 와, 나갔나?
나왔으면 안 나왔다 해주면 안 돼?
안 나간 것 같은데, 서울이 이런 것 같은데?
어스는 좀 깔아야 돼.
유일하게 얘네들이
근데 유일하게라고 하기엔 세트밖에 없잖아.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두 경기
재민이 이제. 근데 얘네들 실력이 아닌데,
얘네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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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우리가 잘하는 게 아니고 쟤들이 못하는 애들이 오,
오.
잘하는데 이 패스도 좋고 다 좋은데 마지막에 이게 안 돌아가고.
오, 여기서 이렇게 이건 좋아. 만들어가는 건 좋아. 예.
잘하긴 잘하는데.
아니, 우리 지금도 작은 편은 아닌데 어디 가서?
작은 게 아니지.
아, 우리 서우 있으면 머리 어깨겠다 엄청.
우재보다 머리가 하나 더 있어.
우리 재훈이도 어디 가서 작다는 소리 듣는 건 나이스 킥.
우재 온다, 우재 온다, 우재 온다. 아유.
재훈이가 받아줘.
아이고. 오, 좋아, 좋아.
오, 나이스 지호. 나이스 지호.
나이스 백. 잘했어, 잘했어, 유준 잘했어. 나이스 유준.
오,
나이스.
유진 나이스.
붙어, 붙어, 붙어.
나이스. 지환이 거다. 아까비. 나이스.
우주 애들은 뭔가 만드는 애는 없는데 골은 없어.
오.
서우야 올라가, 얘들아 올라가 줘야지.
저기서 괜히 공만
<laughs> 너 아니야.
아, 비를 불어넣어줬어 그거.
아니 더 올라가야지. 거기 뭐.
또 비었는데 지금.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골.
아이, 나이스.
아유, 나이스 우재. 아까워, 아까워.
우재가 더 내려와줘.
나이스.
아, 나이스.
그렇지 유지.
유진이 나이스.
좋다.
유진이 나이스.
오, 유준 좋아, 좋아. 재현이 줘. 그렇지, 뻥.
그렇지.
우재 거다, 우재 거다.
우재 거, 우재 거, 우재 거, 우재 싸워. 오, 아유 없어요.
어?
아,
괜찮아, 돌아봐.
바짝, 바짝, 재훈 바짝, 재훈아 바짝. 그렇지, good. 한 번 더. 서우야 안으로 쳐, 안으로 쳐, 서우야 안으로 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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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넘어지지 좀 마라.
오, 뭐야.
벤치에 성공한 애들이 둘 있는데.
안 돼! 안 돼, 현우! 안 돼! 현우야!
잡아, 잡아 돼, 잡아 돼.
또! 걷어야지.
걷어내.
그거는 기억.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좋아.
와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가만히 있어.
나이스.
왜 이래?
현우야, 그런 공 잡아도 돼.
애들 다 나간 줄 알고. 멈췄어, 멈췄어.
잡아도 돼, 잡아도 돼.
네, 처음 가까이 힘들어.
Nice, nice.
18,000원짜리 와, 이거 잘 크네.
Nice.
어, 뭐야, 와우!
에이.
그렇지.
붙어, 붙어, 붙어.
아, 유준이, 와, 뭐야? 가, 가, 가!
하준아, 같이 해, 같이 해. 같이 해줘.
혼자 안 돼, 혼자 안 돼.
어, 나이스 이제.
와줘야 돼, 와줘야 돼. 누가 한 명.
나이스, 재훈.
나이스.
아, 까비. 잘했어, 잘했어.
아, 아까웠어, 아까웠어. 아까웠어, 잘했다.
멋진 자세 잡지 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모를 줄 알지.
하준아, 같이 해줘야 돼. 공 멍하니 보기만 있지 말고.
아, 얘 자꾸 이게 있어.
준이 갔다가
있어, 되게.
딱 무릎 꿇고 딱 보고 있는 거.
좁혀, 강우야.
우리 애들은 잡으면 일단 드리블이야. <laughs> 전부 다.
아, 패스를 좀 줘야 되는데 힘든데.
13명 전부 다 잡으면 드리블.
오!
좋아.
그렇지!
나이스! 지원 때려!
좋다.
올려!
좋다.
Nice!
아, 시간 good!
좋다, 좋다.
Good, good, good!
좋아, 좋아.
지금 동점인가?
네, 네, 1대1, 1대1.
아,
Nice 이제!
오!
이제
나이스, 지호, 가!
Good, good! 야, 지호 가!
가!
반대 있다.
앞으로 가야 돼.
와, 애들 왜 이렇게.
지워, 좋아, 지워, 끝까지.
그렇지! 아, 차이가 많이 나.
피지컬이 막 거의
잘하고 있어. 준아, 준아 일로 와. 준아.
김병지랑 하는 느낌 좀.
얘들아, 앞에 준이 비었다.
아, 신문에 밥 먹었더니 김병지랑 하준이
반대편
얘들아, 준이 위치 확인.
하준이 실제로
준이 위치 확인.
하준아, 더 들어가, 들어가. 아니, 너 수비야?
말 움직여.
받아줘야지. 앞으로 가서 받아줘야지, 하준아.
나이스, 나이스.
같이 해! 앞에 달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뭐야, 뭐야. 아.
그렇지.
유, good.
Nice, nice, nice 플레이.
유진이가
유진 잘한다.
유진이가 수비 확실히 잘해.
하준아, 좀 쉽게 하자. 혼자 못하자.
가, 그대로 가. 한 명 가야 돼, 한 명 가야 돼. 지호 가야 돼, 지호가.
아!
나이스!
나이스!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와.
안 돼, 안 돼. 비었다, 앞에 비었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살렸다, 살렸다, 살렸다.
아니야.
패스해야 돼, 패스해야 돼.
줘야지, 주한이.
13일 날 사실 정식으로 일단은
아, 왜 피해? 지호야.
시작을 안 돼가지고
<laughs> 근데 그걸.
일단 13일 날 볼 거거든요.
됐다.
오전에 한번 제가 통화해보고 업체
됐다. 가, 나가, 붙어, 붙어, 붙어.
몇 시에 할 건지 당일날 연락
근데 자세도 좋은데 조금 좋은 건 되게 많이 갔어.
꽉 찼는데?
3학년 같아요, 근데 느낌이.
생각을 저는
재현아, 헤딩해, 헤딩.
와우.
저걸 애들이 다 발로만 가서 그래.
나이스!
원래 몸으로 들어.
뭐.